함석헌의 동서양 철학과 사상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하고 있어요. 이 함석헌은 여러 가지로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시인도 되고 무슨 뭐 역사도 되고 그런데 동양 종교 철학 사상가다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논문 숙제 내주신 거 그거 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특별히 동양적인 그런 동양 철학이나 동양 종교 이런 거를 많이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우리 뭔가 그 서구와 서구도 뭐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서구 신학이나 서구 철학과 비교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하는 것과 실천이 같이 가는 지행합일의 이 동양적 정신, 이거를 아주 이런 진리를 추구하는 방법론에 있어서 지행합일, 생각과 실천 이것이 겸해져야 된다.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동양 철학에, 동양 종교에 큰 영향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는 뭐 뜻이라든지 전체라든지 뭐 하나됨, 씨알, 하나님, 한나, 뭐 한나라 그러죠. 큰 나, 어떤 주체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철학과 종교를 또 서구와 동양을 이렇게 통섭하고 또 통전하는 그런 종교 철학 사상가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는 기독교로 시작해서 나중에 우치무라 간조 만나서 무교회로 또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류영모를 만나서부터 이제 동양 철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때가 20살 때고 류영모는 30살 때 오산학교 류영모 선생님이 교장이었고 함석헌은 학생으로 들어갔을 때죠. 그랬기 때문에 상당히 그 종교 다원적인 색채를 많이 띠게 되었고, 나중에 그가 얘기하는데 늘 새 종교가 나와야 된다 이런 걸 상당히 강조했는데, 새 종교도 결국은 동서양 철학과 종교를 통괄하는 어떤 종교 다원적인 어떤 기존 체제의 종교를 넘어선 새로운 종교를 늘 부르짖었다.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H.G. 웰스로부터 역사적 낙관주의와 세계주의를 배우고 이승훈, 안창호를 통해 민족 사랑정신도 배우고 유영모를 통해서 한글을 통한 CR 성서 해석의 눈도 뜨고 영국의 셰리로부터 저항정신을 배우고 우찌무라 간조로부터 슈바이처, 칼라일, 러스틴, 타골, 간디, 나중엔 힌두교 경전까지 테이아르트 샤르댕을 통해서 과학과 종교 간의 문제도 공부하고 <clears throat> 반야경 등 불교 경전도 많이 공부했고 노자, 장자, 톨스토이, 아무튼 그 동서양의 여러 당시의 학문과 종교를 다 배워서 아무튼 통섭하는 그런 종교철학 학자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그 감리교인가? 연세대학교 교수였던 유동식 선생이 쓴 책에 보면 이렇게 썼더라고요. 한국의 그 풍류 사상을 얘기하면 자기는 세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가 신라의 원효, 또 조선의 이율곡, 이, 그리고 함석헌이다. 이렇게 책을 써놨더라고요. 이 세 사람은 핵심 종교를 믿는 종교인으로서 자기 종교에 충실하면서 다른 종교를 포괄적으로 이해함으로 자기 종교를 더 폭넓게 하고 각자 시대의 요청에 적극적으로 대행했던 행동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한 글을 제가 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효나 이처럼 타 종교를 알아야 우리 종교를 안다. 그런 이 종교다원 시대에 왜 타 종교를 공부하느냐 하면 타 종교를 <coughs> 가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타 종교를 알므로 우리가 속해 있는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고 폭이 넓어지니까 이제 그걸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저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예, 김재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다원적인 학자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죠. 타 종교 안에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비밀과 역사와 섭리가 다 부분적으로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류영모 선생을 만나고 함석헌이 이렇게 오산학교 시절에 이런 글을 썼어요. 나는 내 속에 텅 빈 느낌을 차차 가지게 됐고 생각을 조금씩 해보게 됐다. 그러니까 류영모 선생을 만나고서 그때까지 내가 교회에서 배운 것은 기독교라는 한 개 형식이었다. 그러나 이제 선생님을 만나서 조금 성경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고 교회에서 배운 성경이 그 평면적인 그림이라면 이제 비로소 성경이란 깊이 생각을 하며 봐야 하는 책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삶이라 참이다 라는 말을 처음 류영모 선생한테 들었고 그때부터 나는 나를 문제 삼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썼네요. 그때부터 자기 주체, 나가 누구인지, 또 성경, 참, 삶 이런 문제를 20살 청년 시절부터 이제 생각했다. 그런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게 이제 기억에 납니다. 그 함석헌 선생이 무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어요. 무교회는 부정주의다. 언제든지 부정적이자는 주의다. 이게 뭐 부정하고서 시작하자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청년성을 영원히 가지자는 것이다. 무교의 신앙은 영원히 체계를 이루지 말자는 것이다. 그의 소원은, 그는 우치무라 간조겠죠. 그의 소원은 광야의 예언자와 같이 침체하는 교계를 향하여 한 개의 외침을 보내면 족하다. 저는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진리가 있어서 반항을 하는 자다. 저는 신절대 중심주의자다. 무교회주의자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절대 통치하에 성립하는 신앙의 데모크라시를 주장한다. 그러나 그는 권력의 데모크라시가 아니요 사랑의 데모크라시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복종에 의해 되는 절대 평등, 절대 자유의 나라다. 그래서 무교회주의는 하나님만을 사랑하자는 노력이다. 그를 위하여 교회를 버린다. 이 지상에서 교회를 버리는 자는 영원한 하나님의 교회를 가진다. 이렇게 무교회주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놨고, 그래서 무교회의 믿음을 그런 두 가지로 딱 간략해서 얘기하면, 하나는 하나님께 직접 나아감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께 직접 나갑니다. 이게 이제 뭐 교회라든지 어떤 교회 계급이라든지 제도에 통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 직접 나간다는 거죠. 또 하나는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께 직접 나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 그래서 결국은 참과 사랑이다. 그렇게 참과 사랑. 사회생활에서 쓰는 말로 하면 자유와 평등이다. 그렇게 무교의 신앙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기가 내가 뭐 무교회를 떠난다 이러는 게 1952년인가 3년에 <clears throat> 그게 이제 53년이야. 1953년 대선언이라는 이제 시 같은 글을 하나 쓰거든요. 거기서 이제 마침내 나는 기독교보다 참이 더 위대하다며 기독교의 이단자가 됨을 선언한다. 이게 선언문이야. 대선언이. 그래가지고 그 기독교도 떠나면서 그냥 무교회도 떠나는 거죠. 내 즐겨 이단자가 되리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떠나는데 그때 이제 무교회주의 친구들과의 결별도 마다하지 않고 무교회주의 사람들로부터 많이 비난을 받았어요, 실제로. 그러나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이제 새로운 종교와 새 영성을 향해 산을 오르겠다. 이렇게 한 게 1953년이니까. 그리고 그런 과정에 퀘이커를 접하게 되고 막 이렇게 이제 또 물론 퀘이커는 또 1906.25 때 피난 가서 부산에서 처음 퀘이커를 접했다 그래요. 그때 야, 퀘이커라는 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그 사람들이 서비스하고 봉사하는 걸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뭐 그런 게 있었구나 하는 거니까 1906.25 때니까 53년도 이미 6.25 때죠. 그때도 50년, 51년, 52년. 그때 피난 가서 그거 만났으니까 그때부터 알고는 있었지. 그 무교회주의자가 되면서 한국교회에 대한 이제 비판적 입장을 취하기 시작했어요. 그건 이제 1957년도네. 1957년도에 자기가 무교회주의를 떠나는 그 세 가지 이유를 얘기했는데 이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첫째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못생겼어도 나를 남의 터 위에 세우고 싶지는 않았다. 내가 우찌무라를 배웠지만 죽으면 죽었지 밤낮 우찌무라 우찌무라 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가 독립의 사람이었으면 나도 독립의 인간이다. 이런 얘기를 해서 우찌무라로부터 내가 벗어나겠다.
그러니까 어떤 이런 주체적 신앙을 갖겠다 하는 생각에서 두 번째는 우리는 오늘 우리만이 당하는 우리만의 문제를 풀어야 한다. 무교의 신앙은 우치무라를 살리는데 다 쓰고 털끝만 더 남긴 것이 이제 없다. 나를 살리는 내 신앙은 내게 있다. 내가 발견해내야 하고 내가 다 써야 한다. 나는 오늘 나의 종교, 우리의 종교를 발견해야 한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신앙과 종교의 토착화를 시켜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런 면에서 무교회주의와 결별하게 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세계 역사의 걸음은 계속 돌격하는 군대 모양으로 죽은 시체와 깨진 무기에 너저분한 것은 그냥 내버려두고 그저 저 앞으로 앞으로 향해 달리는 것이다. 나는 모든 종교가가 시체 치우는 사람으로만 보였다. 앞장을 서서 달리는 예수의 깃발은 벌써 지평선 끝에 가물가물 사라지려 하는 듯한데 앞이 무언지 모르지만 모르면서도 그저 앞만 보고 싶었다. 뒤에 있고 싶지 않았다. 모른 채로 막 나가는 그것이 곧 종교인 듯 했다. 나는 잘못될 때는 하나님 앞에 벌을 받을 각오를 하면서라도 새 바람이 들어오는 구멍을 뚫기 위해 생각나는 대로 된소리 못된 소리를 민중의 가슴에 쥐어 뿌리기로 했다. 이러면서 앞을 향하여 역사와 문명과 종교의 진보적인 자세를 취하기 위해서 무교회주의를 떠나게 된다. 이러면서 그 세 가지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동양 철학 이런 거를 공부하면서 이게 유명한 글이 이제 1952년에 흰손, 1952년에 흰손, 52년에 흰손이라는 글을 쓰고 53년에 해손 이런 긴 시를 쓰는데, 흰손은 뭐냐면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독교 속죄론을 이제 부정하는 거예요. 이 대속의 속죄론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한국 교회, 한국 기독교가 값싼 대속과 은혜 교리에 대한 그런 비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쓰고 있어요. 자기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예수의 십자가 공로로 거저 구원을 얻었다는 전통 구원론에 대해 도전하면서 피는 들었다면서 내 손이 희구나, 이런 이야기를 아주 단정적으로 해요. 그러면서 이놈들아, 내 아들의 피를 가지고 와라. 너를 위해 흘린 내 아들의 산피, 영원한 산피 와라. 그러면서 그렇게 예수를 따르려면 나도 그 아들이 되어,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예수처럼 이렇게 피를 흘려야 된다. 내 손에 피를 묻혀야 된다. 흰 손 가지고 어떻게 구원을 얻느냐. 예수 십자가를 인격적으로 만나지도 않고 교리적으로 대속을 마음으로 받아들여 감상주의에 빠져 눈물 흘리며 입으로 아멘 아멘 하는 의미 없는 가식에 빠져 있는 것을 그는 통절하게 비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의 죽음이 내 죽음 되고 그의 삶이 내 삶이 되기 위해 부닥쳐라. 알몸으로 알몸에 대들어라. 벌거벗은 영으로 그 바위에 돌격을 해라. 내 아들을 믿거든 그가 되라. 그가 죽었으면 너도 죽어라. 이게 이제 흰손에서 이야기하는, 그래서 대속 신앙을 부인하며 소위 말해서 자속 신앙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요새도 그렇지만 요새는 이제 예수를 믿는 거를 넘어서서 예수를, 한완상 박사님은 예수 따름이라고 하죠. 예수를 따르자. 예수를 믿는 걸 넘어서서 예수를 따르자 그랬는데, 요새 예수 살기 운동에서는 예수 살자 그러잖아요. 예수처럼 살자. 예수처럼 죽자. 이 당시 한국 기독교는 주체적 인격적 책임 신앙을 강조하던 무교회주의자 함석헌 등을 인본주의자들이 아닌 이단이라고 비난했는데, 이에 대해 함석헌은 신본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저들이야말로 행함을 부인하고 아무 공로 없이 천국에 거저 들어가려는 거짓 겸손을 자랑하는 인본주의자들이다. 오히려 거꾸로 한국교회를 인본주의자들이라고 비판했어요. 그래서 교회당의 탑 속에 숨어서 죽은 예수 이용해 먹지 말아라. 그래서 교회주의를 비판해요. 교회주의, 교회 지상주의, 사제주의 이런 거 비판하고, 성하고 쇠하는 교회, 부흥하고 망하는 교회, 이런 거는 이건 내 교회가 아니고 그건 너희 인간들의 교회다. 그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고 인간들의 교회다. 그리고 1953년도의 대선언에서는 이제 마침내 기독교보다 참이 더 위대하다며 이제 이단자가 되기를 선언합니다. 그래서 대선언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 즐겨 이단자가 되리라. 내가 즐겨 낡은 종교의 이단자가 되겠다. 그러면서 새로운 종교, 새로운 기독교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새 종교는 뭐냐? 새 윤리, 새 생명을 가지는 새 말씀을 주는 종교가 되어야 된다. 나중에 70년대 그 씨알의 소리 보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교는 믿는 자만의 종교가 아니다. 시대 전체, 사회 전체의 종교이다. 종교로서 구원 얻는 것은 신자가 아니요 그 전체요. 종교로서 망하는 것도 교회가 아니고 그 전체다. 그래서 이제 그때 한국 교회를 통조리 비판하는 이유를 몇 가지 얘기하는데, 한국의 그 기독교를 이제 낡은 종교라고 얘기합니다. 그 낡은 종교, 한국 기독교의 첫째 특징은 교리의 완성이다. 교리 완성만을 위해서 애쓰는 교회. 그래서 그것은 교회가 자라기를 정지한 교회. 그것이 이제 낡은 기독교를 벗어나 새 종교를 추구하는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점점 이게 제도적인 그런 교회가 되는 거. 그래서 교회가 무슨 행정 체제, 행정 기구처럼 되어가는 거. 이거를 또 통렬히 비판했고, 세 번째는 교회가 이 세상을 향해 공격적으로 공세적이 되어야 되는데 수세적이 되었다. 세상을 구원하자는 것이 아니고 그저 세상을 유지하기 위해 타협하고 그 자리에 머무는 안주하는 것, 공세적이 되지 못한 것, 이거를 또 비판했고, 그 다음 네 번째는 피안적이 돼서 현실을 회피하고 천당 지옥만을 외침으로 매력을 잃은 점. 이게 이제 네 번째 비판하는 것이고, 다섯 번째는 정신적으로 자라지 못하고 노쇠화해서 내분이 심해지는 것. 이런 이유로 한국 기독교를 비판했어요. 그래서 이 새로운 종교가 나와야 된다. 그럼 도대체 그 새 종교는 어떻게 나와야 되냐?
함석헌의 동서양 철학과 사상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하고 있어요. 이 함석헌은 여러 가지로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시인도 되고 무슨 뭐 역사가도 되고 그런데 동양 종교 철학 사상가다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논문 숙제 내주신 거 그거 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특별히 동양적인 그런 동양 철학이나 동양 종교 이런 거를 많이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우리 뭔가 그 서구와, 서구도 뭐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서구 신학이나 서구 철학과 비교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하는 것과 실천이 같이 가는 지행합일의 이 동양적 정신, 이거를 아주 이런 진리를 추구하는 방법론에 있어서 지행합일, 생각과 실천 이것이 겸해져야 된다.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동양 철학에, 동양 종교에 큰 영향을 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는 율곡, 이, 그리고 함석헌이다. 이렇게 책을 써놨더라고요. 이 세 사람은 핵심 종교를 믿는 종교인으로서 자기 종교에 충실하면서 다른 종교를 포괄적으로 이해함으로 자기 종교를 더 폭넓게 하고 각자 시대의 요청에 적극적으로 대응했던 행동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한 글을 제가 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효나 이처럼 타 종교를 알아야 우리 종교를 안다. 그런 이 종교다원 시대에 왜 타 종교를 공부하느냐 하면 뭐 타 종교를 <coughs> 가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타 종교를 알므로 우리가 속해 있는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더 깊어지고 폭이 넓어지니까 이제 그걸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뭐 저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예, 그 뭐 김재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다원적인 학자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죠. 타 종교 안에도 하나님의 그 구원의 비밀과 역사와 섭리가 다 부분적으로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류영모 선생을 만나고 함석헌이 이렇게 오산학교 시절에 이런 글을 썼어요. 나는 내 속에 텅 빈 느낌을 차차 가지게 됐고 생각을 조금씩 해보게 됐다. 그러니까 류영모 선생을 만나고서 그때까지 내가 교회에서 배운 것은 기독교라는 한 개의 형식이었다. 그러나 이제 선생님을 만나서 조금 성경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고 교회에서 배운 성경이 그 평면적인 그림이라면 이제 비로소 성경이란 깊이 생각을 하며 봐야 하는 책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삶이라 참이다 라는 말을 처음 류영모 선생한테 들었고 그때부터 나는 나를 문제 삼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썼네요. 그때부터 자기 주체, 나가 누구인지, 또 성경, 참, 삶 이런 문제를 20살 청년 시절부터 이제 생각했다. 그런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게 이제 기억에 납니다. 그 함석헌 선생이 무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어요. 무교회는 부정주의다. 언제든지 부정적이자는 주의다. 이게 뭐 부정하고서 시작하자는 얘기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청년성을 영원히 가지자는 뭐 뜻이라든지 전체라든지 뭐 하나됨, 씨알, 하나님, 한나, 뭐 한나라 그러죠. 큰 나, 어떤 주체 이런 거를 얘기하면서 철학과 종교를 또 서구와 동양을 이렇게 통섭하고 또 통전하는 그런 종교 철학 사상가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는 기독교로 시작해서 나중에 우치무라 간조 만나서 무교회로 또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류영모를 만나서부터 이제 동양 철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때가 20살 때고 류영모는 30살 때 오산학교 류영모 선생님이 교장이었고 함석헌은 학생으로 들어갔을 때죠. 그랬기 때문에 상당히 그 종교 다원적인 색채를 많이 띠게 되었고, 나중에 그가 얘기하는데 늘 새 종교가 나와야 된다 이런 걸 상당히 강조했는데, 새 종교도 결국은 동서양 철학과 종교를 통괄하는 어떤 종교 다원적인 어떤 기존 체제의 종교를 넘어선 새로운 종교를 늘 부르짖었다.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H.G. 웰스로부터 역사적 낙관주의와 세계주의를 배우고 이승훈, 안창호를 통해 민족 사랑정신도 배우고 류영모를 통해서 한글을 통한 CR 성서 해석의 눈도 뜨고 영국의 셰리로부터 저항정신을 배우고 우찌무라 간조로부터 슈바이처, 칼라일, 러스틴, 타골, 간디, 나중엔 힌두교 경전까지 테이아르트 샤르댕을 통해서 과학과 종교 간의 문제도 공부하고 <clears throat> 반야경 등 불교 경전도 많이 공부했고 노자, 장자, 톨스토이, 아무튼 그 동서양의 여러 당시의 학문과 종교를 다 배워서 아무튼 통섭하는 그런 종교철학 학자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그 감리교인가? 연세대학교 교수였던 유동식 선생이 쓴 책에 보면 이렇게 썼더라고요. 한국의 그 풍류 사상을 얘기하면 자기는 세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신라의 원효, 또 조선의